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교수입니다. 오늘은 마침 또 삼성전자의 2분기 잠정적인 실적이 발표가 됐는데요. 자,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는 가운데 이제 실적에 대한 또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또 이에 따라서 당연히 자, 기관과 외국인의 이제 동반적인 순매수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뭐 국내 증시도 그렇겠지만 글로벌 증시도 반도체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전일 또 미국 증시는요, 독립기념일로 휴장이었잖아요. 과연 그렇다면 오늘 시장 분위기 어제랑 좀 비슷하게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불금이니만큼 오늘 다들 매매 잘하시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리가켐바이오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뿐만 아니라 이 7월달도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이 선물 놓치지 마세요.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 보시는 리가켐바이오 주가의 흐름은 자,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 속에서 흘러왔었는데 최근에 이렇게 길게 횡보하면서 또 연속적인 3거래 상승 가운데 드디어 오늘 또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거의 9.59%나 상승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리가켐바이오 종목 관련해서 다시 이렇게 주가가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고요. 자, 이 흐름이 과연 주말을 보내고 난 다음에 다음 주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셔서 영상 준비를 일단 했습니다. 특히나 리가켐 바이오는요, 혁신적인 바로 ADC 기술로 무장한 바이오 기업인데 이 초우량 바이오 종목이면서도 세계적인 한국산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주가는 이미 3중 바닥을 찍어가는 가운데 지금 이렇게 주가 내달리고 있는 거고요. 뭐 수급을 보게 되니까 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자, 대량 매도, 반면에 기관에서는 폭풍 매수, 지금 이렇게 갈리고 있습니다. 자, 누가 승자가 될 것인가 라는 거죠. 사실은 길게 본다면요, 지금이 또 상승 초입이에요. 내년에는 자금이 바닥, 단타하면 주식수만 줄어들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3거래 연속적으로 상승이 다시 한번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여러분 방금 말씀드렸죠? ADC 기술력 최고에다가 즉 연구 자금도 확보를 해놓고요. 이제 중국 기업 배제 수혜 종목으로서 그럼 당연히 앞으로 이제 뭐 기관도 그렇지만 외인 연일 매수할 수밖에 없는 흐름으로 바뀔 수 있어요. 특히나 매집봉 크게 두 번 떴고요. 이번 최소 상승 수익은 다 보고 난 이후에 매도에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인 상승과 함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또 리가켐 바이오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가 들어올 텐데요. 특히나 대형 호재건. 현재 이렇게 여러분 대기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리가켐 바이오 관련해서요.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 혼자서 홀딩해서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정보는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거의 10% 가까이 상승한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기회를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리가켐 바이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요. 자, 리가켐 바이오에 리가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대응과 더불어서요. 이제 본격적으로 보세요, 여러분. 차트는요. 자, 시시각각으로 변하는데 이 세력들이 정말 많이 움직인단 말이죠. 흔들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얌전히 올리지도 않을 거고요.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소통하는 가운데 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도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너무 여러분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미리미리 이 호재건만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자, 혹시나 정보가 좀 약해 하시는 분들 저한테 미리미리 이렇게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 리가켐바이오의 리가라고 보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 계시는데 그런 분들 한 발 빠른 뭐가 가능해요? 네, 피드백이 가능하니까요. 무료이니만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리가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리가켐 바이오가요, 이 생명과학 서비스 분야에 있어서 지금 브랜드 평판이 7월 빅데이터 분석에서 1위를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러분 여러 가지 이슈를 안고 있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 당연히 선택과 집중도 필요할 뿐만 아니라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요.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는 것인지 다 미리 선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이 여전히 좋은 뉴스보다는 안 좋은 뉴스가 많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더라도 한편으로 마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전히 리가켐 바이오는요, 힘 겨루기에 들어갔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사이에서요. 자, 그럼 이 시점에서 과연 주가의 흐름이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인데요. 더구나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는 반드시 주가는요 더 크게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고요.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확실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리가켐바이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리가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차트의 흐름상 여러분 주가는요 이미 우상향으로 크게 치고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지금부터 이제 확실한 대응 방법이 필요한 거고요. 여기 따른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 동시에 공유해 드렸다는 거니까 여러분들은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자, 리가켐 바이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리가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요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 특히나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여러분 모두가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자, 여러분 드릴 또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교수입니다. 오늘은 마침 또 삼성전자의 2분기 잠정적인 실적이 발표가 됐는데요. 자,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는 가운데 이제 실적에 대한 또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또 이에 따라서 당연히 자, 기관과 외국인의 이제 동반적인 순매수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뭐 국내 증시도 그렇겠지만 이 글로벌 증시도 반도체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전일 또 미국 증시는요 독립기념일로 휴장이었잖아요. 과연 그렇다면 오늘 시장 분위기 어제랑 좀 비슷하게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불금이니만큼 오늘 다들 매매 잘하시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리가켐 바이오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뿐만 아니라 이 7월달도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이 선물 놓치지 마세요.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 보시는 리가켐바이오 주가의 흐름은 자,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 속에서 흘러왔었는데 최근에 이렇게 길게 횡보하면서 또 연속적인 3거래 상승 가운데 드디어 오늘 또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거의 9.59%나 상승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리가켐바이오 종목 관련해서 다시 이렇게 주가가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고요. 자, 이 흐름이 과연 주말을 보내고 난 다음에 다음 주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셔서 영상 준비를 일단 했습니다. 특히나 리가켐 바이오는요, 혁신적인 바로 ADC 기술로 무장한 바이오 기업인데 이 초우량 바이오 종목이면서도 세계적인 한국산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주가는 이미 3중 바닥을 찍어가는 가운데 지금 이렇게 주가 내달리고 있는 거고요. 뭐 수급을 보게 되니까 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자, 대량 매도, 반면에 기관에서는 폭풍 매수, 지금 이렇게 갈리고 있습니다. 자, 누가 승자가 될 것인가 라는 거죠. 사실은 길게 본다면요, 지금이 또 상승 초입이에요. 내년에는 자금이 바닥, 단타하면 주식수만 줄어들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3거래 연속적으로 상승이 다시 한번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여러분 방금 말씀드렸죠? ADC 기술력 최고에다가 즉 연구 자금도 확보를 해놓고요. 이제 중국 기업 배제 수혜 종목으로서 그럼 당연히 앞으로 이제 뭐 기관도 그렇지만 외인 연일 매수할 수밖에 없는 흐름으로 바뀔 수 있어요. 특히나 매집봉 크게 두 번 떴고요. 이번 최소 상승 수익은 다 보고 난 이후에 매도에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인 상승과 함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또 리가켐 바이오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가 들어올 텐데요. 특히나 대형 호재건. 현재 이렇게 여러분 대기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리가켐 바이오 관련해서요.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 혼자서 홀딩해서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정보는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거의 10% 가까이 상승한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기회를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리가켐 바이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요. 자, 리가켐 바이오에 리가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대응과 더불어서요. 이제 본격적으로 보세요, 여러분. 차트는요. 자, 시시각각으로 변하는데 이 세력들이 정말 많이 움직인단 말이죠.
흔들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얌전히 올리지도 않을 거고요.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소통하는 가운데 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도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너무 여러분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미리미리 이 호재건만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자, 혹시라도 정보가 좀 약해 하시는 분들 저한테 미리미리 이렇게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 리가켐바이오의 리가라고 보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 계시는데 그런 분들 한 발 빠른 뭐가 가능해요? 네, 피드백이 가능하니까요. 무료이니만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리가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리가켐 바이오가요, 이 생명과학 서비스 분야에 있어서 지금 브랜드 평판이 7월 빅데이터 분석에서 1위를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러분 여러 가지 이슈를 안고 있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 당연히 선택과 집중도 필요할 뿐만 아니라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요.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는 것인지 다 미리 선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이 여전히 좋은 뉴스보다는 안 좋은 뉴스가 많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더라도 한편으로 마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전히 리가켐 바이오는요, 힘 겨루기에 들어갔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사이에서요. 자, 그럼 이 시점에서 과연 주가의 흐름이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인데요. 더구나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는 반드시 주가는요 더 크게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고요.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확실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리가켐바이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리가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차트의 흐름상 여러분 주가는요 이미 우상향으로 크게 치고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지금부터 이제 확실한 대응 방법이 필요한 거고요. 여기 따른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 동시에 공유해 드렸다는 거니까 여러분들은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리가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요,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 특히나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여러분 모두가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자, 여러분 드릴 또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